그 합격하고 동기들하고 친하시죠? 예, 동기분들은 어느 정도 준비를 하셨고 성적이 어느 정도였는지 대충 알고 계세요? 정욱 학생부터.
저는 사실 잘은 모르는데 다들 자기 못했다 하거든요.
네.
근데 사실 편입은 잘하는 애가 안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들 비슷한 성적으로 시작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런 건 있지 않습니까? 솔직히 뭐 우리가 합격해서 하는 얘기지만 기본 베이스가 좋은 친구들도 있지 않을까요? 뭐 예를 들어 외국 대학 출신자가 있었다라든지 아니면 공인 영어가 아주 고득점자라든지 그런 분들한테는 유리한 게 좀 확실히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그런 친구들이 학과에 동기 중에 있습니까?
아, 있죠.
우리 없고.
저는 없어요. 네.
저는 그 고려대학교
본캠회가 다닙니까?
아 본캠, 네, 본캠 다녔다가
어머,
와.
건축하고 싶어서
이야,
오,
그러니까 예.
와.
너무 잘해.
<laughs>
와.
너무 잘해.
계속 본캠 다닐 수 있는 건데 이제 옮겨서 왔어요.
이야, 한양대가 일어났습니다.
와.
자, 우리 한양대가 일어났습니다.
와.
오, 우리 수연 학생은?
저는 우선 전적대를 서로 밝혔는데요.
네.
그렇게 높은 학교도 아니었고 비슷비슷했어요. 그래서 저희 성적도 웬만큼 말했을 때 대충 비슷해서 그렇게 막 수준이 차이가 많이 나는 학생들은 없었어요.
사실 이거 어떻게 보면 위험할 수도 있고 꿀팁일 수도 있는데 비슷비슷하다는 게 서울권? 아니면 수도권?
아, 위험할 수도 있는데 우선 수도권.
수도권.
음, 음.
네, 수도권까지. 평점은?
저요?
네.
<laughs> 저는 평점은 잘 받았었어요. 저는 4.5 만점에 4.4.
오, 4.3.
그거.
학점이 좋았구나. 동기들 평점은?
아, 그것까지는 안 물어봤어요. <laughs>